자, 얘들아, 이어서 수업하자. 어, 수업 중삼 비 기적의 중학연산 아까 두 페이지 하고 끊었지. 이제 사십팔 페이지 할 차례야. 자, 필수 유형 훈련 이 차 방정식 활용해서 기본 도형 이용해서 문제 푸는 방법 한번 봅시다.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으로 풀어내는 문제. 자, 사다리꼴, 직사각형, 사, 아, 삼각형, 직사각형, 사다리꼴 넓이 공식들은 다 외우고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한 문제 풀어보고 넘어갈게. 자, 삼 번 봐보자. 삼 번. 윗변 길이와 높이가 서로 같은 사다리꼴의 아랫변 길이는 오 센티미터, 넓이는 사십이 제곱센티미터야. 높이를 X라고 한다. 자, 높이를 X라고 하는데 윗변 길이하고 똑같다고 그랬으니까 윗변도 뭘로 놓으면 되겠어? X로 놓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공식 한번 떠올려 보자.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열고 윗변 X 더하기 아랫변 오, 중괄호로 안 해도 됐었네. X 플러스 오 곱하기 높이 X, 그거 했더니 그것이 얼마와 같아라? 사십이와 같아라. 어, 여기는 분배하면 x 이 차식이 나올 거고 앞에 곱해진 이분의 일 먼저 없애버리고 시작하자. 양변에 이를 곱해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없애버릴 거야. 그러면 식이 x 곱하기 x 플러스 오는 팔십사입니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십사는 영. 이 차 방정식 세워놓고 이 이 차 방정식 풀어야 되겠지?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십이하고 칠 곱하면 팔십사고 둘이의 차이가 오 나오는 거 맞죠? 차이가 곱한 게 음수니까 부호는 다를 거야. 그런데 더해 둘이 차이가 플러스 오가 나오려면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였겠네. 그치? 이차항 계수는 일이니까 x 플러스 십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칠은 영이어서 x는 마이너스 십이 또는 x는 칠이 나올 건데 x가 길이니까 마이너스가 쓰일 필요가 없지. 그래서 답은 x는 칠입니다 하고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 옆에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도형의 변형이야. 자, 원래 기본으로 주어진 도형은 요 까만 테두리로 돼 있는 정사각형이었나 봐. 한 변이 x, 또 다른 한 변도 x란 말이지. 그런데 변형한 것이 가로가 a만큼 늘어났대.
그렇다면 이때의 변형, 그러니까 before는 x고 after가 x 플러스 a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요 x였던 게 위로 올라갔다는 건 줄었다는 거지. 그래서 세로 길이는 이제 줄어서 x 마이너스 a로 놓고 풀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x인 원이 있어. 자, 원래 주어진 원은 요거겠죠? 그런데 어, 얘를 더 늘렸어. 반지름을 a만큼 늘린 이 원. 그때의 반지름은 그럼 뭐라고 놔야 되겠니? X 플러스 a입니다 라고 놔야 되겠지. 자, 그래서 원넓이 공식이 파이 r 제곱이었죠. 이때 r이라는 건 반지름, 반지름을 제곱해서 파이를 곱하라는 거였어. 처음 원의 넓이는 파이 x 제곱, 늘린 원은 반지름이 x 플러스 a로 바뀌었으니까 그 자리에 x 대신에 x 플러스 a를 넣어서 계산만 똑바로 해주면 돼. 두 문제 중에 쌤이 오른쪽에 있는 오 번 풀어볼 거예요. 오 번. 아래 그림과 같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일 센티미터만큼, 여기 늘어난 부분이 일 센티미터래. 원래 반지름을 그러면 x라고 놔볼게. 그랬더니 그 넓이는 처음 원 넓이의 두 배가 되었다. 그 넓이는 요 큰 원의 넓이는 얘기잖아. 큰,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건 큰 원 넓이가 작은 원 넓이의 몇 배와 같더라? 두 배와 같더라. 우리는 식을 요렇게 잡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일 번. 처음 원의 반지름을 x라고 할 때 늘린 원의 반지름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그러면 x 플러스 일입니다 라고 표현해야 되겠네. 일 센티미터 늘었으니까. 그 다음 새로 만든 원의 넓이는 처음 원의 두 배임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구해보세요. 큰 원의 넓이 파이 반지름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작은 원 넓이 파이 x 제곱의 몇 배와 두 배와 같더라 그랬으니까 이 곱해줘야 되겠지? 자, 요게 이제 너희가 세운 이 차 방정식이야. 풀 때는 어, 이걸 뭐 다 분배해서 해도 되지만 양변에 똑같이 파이가 곱해졌으니까 양변을 똑같이 파이로 나누어서 좀 가뿐하게 털어놓고 풀 거야. 그러면 식이 x 플러스 일 제곱은 이 엑스 제곱과 같더라. 자, 이에 전개해 봅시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이 엑스 제곱과 같더라. 요 놈을 일로 다 옮길래.
어, 음수로 만들어서 얘를 이리 옮기고 양변을 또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서 하는 거랑 똑같아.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요거 지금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럼 여기서 또 멘붕 와가지고 멍 때리는 친구들이 있어. 안 되면 뭘로 풀어? 근의 공식으로 풀자. 근데 근의 공식으로 풀려고 봤더니 짝수죠. 그럼 짝수 공식으로 풀어야겠다. A는 일, B'은 여기를 이로 나눈 마이너스 일, C는 얼마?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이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를 또 곱하니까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하고 해가 두 개로 나왔는데 여기서 또 골라야 돼. 루트 이의 근사값은 대략 일 점 사일사 정도가 돼. 일보다 더 크죠? 근데 여기에서 일 마이너스 루트 이면 음수가 나오겠네. 근데 x는 길이니까 음수 못 쓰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원의 반지름은 양수니까 일 플러스 루트 이 이것만 답으로 써야 옳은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 페이지 액트 십팔 필수 유형 훈련. 이번에는 어, 활용 문제 중에 길 만들기 문제야. 어, 문제에서 다음 세 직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모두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봐봐. 예를 들면 여기 일 번 문제 같은 경우 아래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에 각각 육십 미터, 이십 미터 모양의 땅에 폭이 일정한 길을 만들었거든. 근데 길을 제외한 넓이가 육백이십사다. 그러니까 이 주황색으로 색칠해진 넓이들을 합치면 육백이십사더라. 그랬을 때 이 폭 X를 물어봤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 이 전체 다 색깔이 칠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넓이를 구한 다음에 요 하얀 거 넓이 빼고 요 하얀 거 넓이 빼고 그러면 요 사이에 중복된 애가 두 번이 또 빠졌으니까 더하기 요 부분 한 번 더해서 이렇게 푸는 친구들도 있긴 해. 근데 간편하게 풀어보자. 이 길을 다, 그러니까 이 사각형 네 개가 선생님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 길이 없도록 다 맞붙여 보면 다 붙어있는 직사각형으로 줄어들겠지.
그치? 줄어들었을 때 문제에서 이 길의 폭을 x라고 주었거든? 그러면 여기 부분이 붙어버렸으니까 가로가 육십 마이너스 x로 바뀌었겠죠. 그 다음 세로도 눌렀잖아. 이십에서 x만큼이 줄었으니까 요 부분은 이십 마이너스 x라고 놓는다면 직사각형 전체 넓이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것이 얼마다? 육백이십사와 같다. 이렇게 놓고 풀면 좀 더 간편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사이에 길 뚫린 문제들은 너희가 자유자재로 얘네를 붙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 계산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 다음 오십일 쪽에 이 차 방정식 활용. 이번에는 붙어있는 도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어, 문제에서 주어지는 도형들은 정사각형이야. 어, 정사각형 에이비가 붙어있는데 어, 얘네들 두 변 길이를 합친 건 A래. 그런데 여기 한 변은 X래. 그러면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여기도 X였겠죠? 그 다음 큰 정사각형 한 변은 A 마이너스 X래. 그러겠지. 둘이 합친 거에서 오, 요 부분 뺀 거니까 여기가 A 마이너스 X였으니까 여기도 A 마이너스 X였겠지? 그거를 이제 구해낼 수 있어야 하나 봐. 자, 어떻게 문제가 나오나 한 번만 봐봐. 아래 그림과 같이 십사인 선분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각각의 길이를 한 변으로 정사각형으로 만들었더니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이 백십육이 되더라. 미지수를 잘 잡기 시작하면 그 뒤로는 술술 풀리는 거야. 큰 정사각형 한 변 길이를 누구로 놓아라? X로 놓아라. 그러면 얘들아 여기는 뭐라고 놓으면 되겠냐? 전체 십사에서 X를 빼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어, 십사 마이너스 X예요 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 번 정사각형 한 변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작은 정사각형은 한 변이 십사 마이너스 X입니다 하고 풀면 될 거고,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이 백십육이다. 그러면 커다란 정사각형 넓이는 한 변 제곱이니까 X제곱, 작은 정사각형은 십사 마이너스 X의 제곱, 그것을 합쳤더니 얼마더라? 백십육이더라. 이렇게 풀면 되겠지. 계산은 너희가 해.
자, 그 다음 유형 삼 번 봐보자. 상자를 만드는 경우의 문제인데, 어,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 종이를 주어주고, 어, 한 변은 X거든? 그런데 여기 끝에 모서리를 잘라내고 이 부분 접어서 올려야 상자가 되겠잖아. 그치? 자, 그랬을 때 얘의 부피를 구하세요 그랬거든? 그러면 여기를 잘라내고 접어 올렸을 때 이 상자 모양에서 너희는 길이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 자, 여기, 여기, 여기가 요 한 변 길이잖아. 자, X에서 요만큼 A, A 두 개가 빠졌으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거라는 거야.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였겠지. 높이는 얘들아, 얘를 자른 부분을 그대로 세운 거니까 높이는 얼마가 되겠어? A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의 부피를 구하라고 하면 부피는, 상자 모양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잖아. 밑넓이는 여기 정사각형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곱하기 A지? A를 앞으로 곱할게. 그것이 문제에서 뭐 이 얘의 부피가 얼마다 주어주면 여기에다 그 숫자를 넣어서 이 차 방정식 풀어내면 되겠죠. 자, 여기 단원평가는 너희가 풀어보고 모르는 거 선생님 질문 받을 거야. 자, 방금 했던 부분들, 어, 이 차 방정식 활용 문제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제일 중요한 건 미지수 잡는 것부터 정확하게, 그냥 막 습관적으로 아무거나 X로 놓지 말고 뭐를 X로 놓고 푸는 게 조금 더 간편할 것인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계산 실수 안 하게 잘 풀어내면 그닥 어려울 건 없는 것 같아. 수고했고, 풀고 나서 모르는 건 다시 개인적으로 질문 받겠어요.